안녕하세요, 와탕카 TV입니다. 오늘 방송할 내용은 인삼밭도 월동 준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려고 해요. 보면은 사람도 그렇고 곡식도 그렇고 모든 게 월동 준비를 해야 돼요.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삼밭에 나왔습니다. 작년에 씨를 파종을 해서 지금 이렇게 다 인삼밭을 꾸민 상태예요. 그래서 이게 1년근 인삼인데 이쪽 보시면 뭐 새싹 그런 것도 2019년도에 새싹이 이쁘게 자랐죠. 이제 그런 것도 보실 수 있고, 이게 인삼이 월동 준비를 안 해주면은 겨울에 눈 때문에 전부 그냥 폭삭 주저앉게 돼요. 눈이 많이 안 오는 해는 진짜 다행이지만 눈이 많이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요즘에는 자연재해를 뭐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인삼밭을 여기는 아직 안 걷은 거예요. 차광망을 걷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차광망을 다 걷어주면 돼요. 이쪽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인삼밭인데 지금 작업을 거의 마무리 했어요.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하늘이 뻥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사이로 눈이 들어오겠죠. 눈이 들어와서 이 인삼밭에 눈이 깔리면서 겨울에 눈도 맞고, 인삼도 그렇고 두릅도 그렇고 이 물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. 저희가 어제까지 두릅은 다 이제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. 식재를 하는데 여기가 조금 밭 자체가 약간 습이 좀 많은 밭이에요. 그리고 고랑을 살짝 한 다음에, 고랑을 했어도 여기가 약간 습이 있죠. 고랑을 하고 나서 이렇게 심은 거예요. 똑같아요. 인삼도 이렇게 고랑을 치잖아요. 보면은 인삼 고랑도 이렇게 높아요. 이 관리기로 이렇게 높게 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물 쫙쫙 빠지고 아주 뭐 썩는 것도 많이 없게 돼요. 고랑을 아무리 높게 친다고 해도 이게 한 4년, 5년, 6년 지나면은 이런 흙들이 점점 무너져 내린다고 보면 돼요. 그렇게 되면은 한 3년이나 4년째 관리기로 이 가운데를 한 번 더 쳐주면 아주 좋답니다. 물도 쑥쑥 빠지고. 그렇게 해서 이제 겨울에 인삼밭 월동 준비 어떻게 하는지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럼 저는 일하러 가겠습니다. 잠깐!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